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두림 야스카라는 이제 도장 실링 전문 업체고요. 어, 저희가 오늘 전시하게 될 제품은 어, 도장용 전용 로봇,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도장 후에 어, 후처리를 하는 샌딩 전용 로봇이 있겠습니다. 어, 저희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샌딩 전용 장비로서 어, 일반 산업용 로봇의 끝에다 힘 제어 모듈을 해서 일정한 힘으로 어, 표면을 정리해주는 샌딩 작업을 하게 하도록 하는 장비를 저희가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동차나 뭐 기타 여러 제품들의 표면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향후에는 폴리싱이나 이런 광택 작업도 가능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는 저희가 이제 직접 개발한 도장 전용 로봇이고요. 어, 저런 식으로 어, 실제 저희 프랑스 제품인 사메스 업체의 도장기가 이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개발한 도장 기술을 적용을 해서 어, 일단 저희 주력 산업은 자동차 쪽에 이제 주력 산업을 하고 있고요. 일반 산업 쪽으로도 뭐 범퍼라든지 자동차 휠, 그 다음에 뭐 냉장고 커버나 이런 것들도 지금 저희가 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좀 더, 어, 유저 친화적으로, 어, 사용 편의성을 증대시켜서 저희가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어, 시스템도 함께 꾸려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적정 하중은 얼마 정도 할 수 있습니까?
어, 도장 전용 로봇 같은 경우는 어, 끝, 로봇 끝단 기준으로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저-, 하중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도장 전용이기 때문에 큰 이제 부하는 필요가 없습니다. 도장 전용은 십오 킬로그램의 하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요거가 이제 저희, 어, 이제 실제 현장에서 운영되는 이제 프로그램이고요. 어, 여기에 이제 실제 지금 로봇 동작 중인 상태 표시와 그 다음에 잡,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뭐 칼라 넘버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추가 기능은 없습니까?
어, 추가 기능이라고 하면은 어, 저희가 뭐 시스템적으로 모니터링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요즘은 이제 예방 보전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어, 각종 이제 현장에서 이 도장기 데이터들을 취합을 해서, 어, 미리 예방 보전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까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